도시에서 고향으로 돌아온 청년 농부 김덕회 씨. 마을의 발전을 꿈꾼다는데요.
이장은 동네를 바꿀 수 있다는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네 이장 한번 하는 게 꿈입니다.
마을을 사랑하는 청년 농부 김덕회 씨를 만나봅니다. 천등산 자락에 위치한 제천시 백운면은 박달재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에 오늘의 청년 농부가 있는데요. 어, 여기는 공장 아닌가요? 이곳에 농부가 있나요? 어디 계세요? 청년 농부 찾으러 왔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아니, 여긴 공장인데 정말 청년 농부 맞으세요?
예, 저는 지금 팔 년차 농업인, 청년 농업인 김덕회고요. 가공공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올해 팔 년차 청년 농부 김덕회 씨입니다. 청년 농부이자 청년 사업가인 김덕회 씨는 지역에서 유명한 사과즙부터 풋사과즙, 양파즙, 아로니아즙 등 다양한 가공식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은 귀농해서 자리를 잡았지만 처음에는 부모님의 반대도 있었다는데요.
반대했죠. 뭐 여자 공, 저 경찰 공무원 한다고 경찰 행정학과까지 보내고 태권도, 유도 다 가르쳐놨더니 시골에 와서 농사 짓고 뭐 이런 짓 한다니까 상당히 황당하죠.
일단은 가장 먼저는 공부를 못했던 게 사실이고요. 지리산 행복학교라는 책을 읽고 제가 추구했던 삶이 시골이었던 삶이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바로 그냥 공부는 포기하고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열 평의 공간으로 시작해서 어느덧 백삼십 평의 가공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덕회 씨. 이제는 어엿한 청년 사업가가 됐습니다. 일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 멋진데요. 근데 방금 하신 작업은 어떤 건가요?
예, 저희가 그 해썹 공정에서 그 살균 공정이랑 여과 공정이 있는데 그 공정이 잘 이루어졌는지 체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와, 덕회 씨 해썹 인증까지 받았네요. 지금은 공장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그 전까지 시행착오도 많았다는데요.
처음에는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좀 불안한 것도 있었는데 제가 제 가장 잘하는 부분 그리고 제가 가야 될 방향을 잡아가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편-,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복분자 농사를 시작해서 평당 삼만 원이라는 큰 수익을 냈었는데 점점 그것도 너무 어려워지고 아로니아가 <laughs> 좋다라고 아로니아 농사도 졌는데 이것도 좀 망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농업에는 큰 비중보다는 이제 사회적 가치를 좀 많이 두는 편입니다.
사회적 농업이란 사회적 배제를 겪은 사람들을 사회 안으로 끌어안는 농업을 뜻하는데요. 덕회 씨는 제천의 한 복지시설과 함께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해 왔다네요. 코로나십구로 지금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지 못하지만 가을에 할 여러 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올해는 이제 저희가 여기 그 이용자분들의 고구마 심기나 그 다음에 수확하고 그 다음에 배, 아니 배추나 무 같은 거를 생, 그 심어서 수확한 다음에 그걸로 같이 김장 만들기 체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꿈을 크게 좀 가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워낙 좋아해요. 우리 장애인분들이 반겨주시고 되게 행복한 표정을 지어서 저도 그거로 만족합니다.
공장 인근의 이 밭이 덕회 씨가 사회적 농업을 진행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연날리기 체험 등 여러 활동을 하며 주간보호센터 이용자들에게 농촌에 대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밭 옆에는 미술관이 있는데요. 이곳은 덕회 씨가 전에 가공공장으로 활용했던 곳이라고 해요. 지금은 지역 작가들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미술관이 됐습니다.
아이들한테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테니까 한번 직업을 바꾸라도 개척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덕회 씨는 미술관 관장님과 함께 마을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모내기와 가을에 벼베기, 그다음에 두부 만들기. 이제 덕혜군은 시골 청년 치고 좀 보기 드문 사람이라고 봐요. 늘 이렇게 머리를 써서 뭔가 좀 지역 청년들하고 같이 협동을 해서 시골 농업에 관련된 사업을 꾸준히 진행해 오고 있고, 그리고 계속 새롭게 새로운 것을 학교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그것을 또 그 현장에 반영을 시키면서 아주 좀 진취적인 활동을 하시는 그런 청년입니다. 우리 지역만의 특성 있는 시설을 만들어서 그
어, 저희 동네가 문화랑 예술 작가분들이 많은 편이에요. 가까운데 뭐 원서문학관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아서 좀 다른 동네보다는 좀 자원, 인적 자원이 좀 풍부한 편입니다.
밭으로 간 덕회 씨. 비료를 밭에 뿌려봅니다. 근데 뭔가 좀 어설픈 것 같은데요. 어르신에게 타박을 받네요.
이래 하고 떠가지고 이렇게 이래 이렇게 이렇게 이래 이래 골고루 가지. 골고루 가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골고루 가잖아. 알겠습니다. 가져올게. 쫙쫙 뿌려. 쫙쫙 옳지 옳지. 진짜 우리 동네 성실한 청년이야. 진짜야. 이 마을에서 이 조그마한 이런 시골 동네에서 이런 큰 공장도 세워놨지. 또 마을에 그 뭐야 사과라든가 뭐 배라든가 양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갖다 이렇게 집도 짜고 이렇게 하니까 그것도 이렇게 어? 대한민국 다 여기 다 갖다 먹잖아. 그러니까 다 잘할 것 같아.
마을의 성실한 청년 덕회 씨가 오늘의 일을 정리하고 어디론가 떠납니다. 마을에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박하사탕 촬영지로 유명한 제천천인데요. 덕회 씨는 종종 이곳에서 낚시를 하며 여유를 즐긴다고 하네요.
그냥 일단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자연 보고 그다음에 새소리 같은 거 듣고 물 보고 이런 게 좋아서 그냥 자, 다니는 것 같아요. 고기 잡고 싶은 욕심도 크게 없어요. 아무래도 저는 여름이면은 한창 수영하고 뛰노는 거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사계절 그걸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시골에 돌아와 자연을 즐길 수 있어 좋다는 덕회 씨. 그는 도시에 있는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농업, 농촌과 문화예술은 그 존재만으로도 사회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젊으신 분들, 능력 있으신 분들이 시골로 많이 내려오셔서 많은 어르신들과 생활하면은 그만큼 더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덕회 씨의 꿈은 무엇인가요?
정치인이 나라를 바꾸진 못하지만 근데 이장은 동네를 바꿀 수 있다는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네 이장 한번 하는 게 꿈입니다.
여기 마을을 사랑해서 시골로 돌아온 청년이 있습니다. 농업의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고 마을의 번영을 위해 멋진 꿈을 꾸는 김덕회 씨를 응원합니다.